보람상조가 제십사 회 국가지속가능경영 컨퍼런스 시상식에서 사회공헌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서울 중구 롯데호텔에서 한국언론인협회가 주최하고 기획재정부, 보건복지부, 공정거래위원회가 후원한 제십사 회 국가지속가능경영 컨퍼런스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올해 기업의 지속가능성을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전략 및 실행 등 네 개 항목으로 평가해 총 서른다섯 개 기업 및 기관을 선정했는데요. 보람상조는 상조는 곧 나눔이라는 경영 이념 아래 지역사회, 의료, 스포츠 공헌 등 삼 대 전략을 통해 필요한 곳에 맞춤형 나눔을 전개해온 결과 국가지속가능경영 컨퍼런스 사회공헌 부문 대상을 오준오 보람그룹 대표이사가 대리 수상했습니다. 최철홍 보람그룹 회장님께서는 이번 수상을 통해 고객을 포함한 사회적 공동체를 위한 상부상조 정신과 노력을 인정받을 수 있어 기쁘다라는 소감을 밝히며 앞으로도 지속가능 경영 실현을 통해 동반 성장하는 상생의 공동체를 꿈꾸며 미래 가치를 향상시키겠다라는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지금까지 여론의 중심 국민의 소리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